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려운 관문을 당당히 뚫고 이렇게 합격하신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이제 여러분은 디자인공학과의 한 가족이 되셨는데요. 어, 새로운 대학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낯선 것도 많을 거예요. 어, 여러분의 그 낯선 환경을 좀 더 적응하기 쉽고 그리고 즐거운 대학 생활을 시작할 수 있도록 몇 가지 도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우선 여러분이 이수해야 될 학점이나 아니면 복수전공, 부전공에 관한 것들은 학교 사이트에 보면 학사 안내라고 되어 있죠. 이 학사 안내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여러분이 궁금하신 그런 사항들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학사 안내에 관한 그런 행정적인 부분은 여기에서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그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런 행정적인 이야기 이외에 실제 여러분이 생활하고 그리고 공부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사항들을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우선 어, 우리 학과에 대한 소개는 학교 사이트에 보면 디자인공학과가 있어요. 거기 그 학부 대학원에 가서 디자인공학과를 클릭하시면 여러 가지 어, 학과에 대한 소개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현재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게 아마 수강 신청일 거예요. 그래서 수강 신청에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디자인공학과 설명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 교육과정과 교육과정 랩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이 수강 신청할 때 알아야 될 사항들이 적혀 있거든요. 이 두 가지 보시면 어, 우리 학과의 그런 그 전공, 세부적인 전공이 세 개 있어요. 세 개에 대한 정보도 있고요. 시각 디자인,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디자인, 산업 디자인 이 세 개의 세부 트랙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학년별로 과목들이 권장하는 과목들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 처음에 들어왔을 때 나는 대체 어떤 과목을 먼저 들어야 되지? 라는 질문을 많이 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교육과정에 학년별 나와 있는 권장 과목을 위주로 여러분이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죠. 신입생이라면 일 학년 신입생이라면 일, 이 학년 과목 위주로 들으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편입생이라면 이, 삼 학년 과목 위주로 들으시면 될 거예요. 각 그 학년, 학기별로 과목 리스트가 되어 있어요. 교육과정을 보시면 이 커다란 그 도표로 나와 있어요. 제가 여기는 공간이 적어서 몇 가지만 이렇게 대표적으로 어, 리스트를 했고요. 이 과목들을 위주로 여러분이 그 학년에 필요한 과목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물론 과목들을 해당 학년에만 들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전공에 대한 자신의 수준에 따라서 학년 구분 없이 그렇게 들으셔도 됩니다.
학과의 교육과정 로드맵 항목을 보면요. 어, 우리 학과의 세 개의 세부 전공에 대한 그런 그 각각 과목 리스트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편집이나 어, 웹 쪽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시각 디자인 전공에 속하는 그런 과목들을 위주로 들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영상이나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엔터테인먼트 디자인 과목, 그 전공에 속한 과목을 위주로 들으시고, 그 다음에 환경이나 제품 쪽, 제품 디자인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산업 디자인 전공에 속한 과목들을 위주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세 개 각각 그 전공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는 디자인 전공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권해드린 거는 각각 전공에 속한 과목만 듣지 마시고 폭넓게 이 세 가지 전공을 모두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강 신청할 때 여러분이 고려해야 될 사항 중에 어쩌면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는데요. 어, 첫 학기에는 다섯 과목 이내에 신청하는 게 좋다라는 부분이에요. 왜 다섯 과목 이내에 신청해야 되냐면 어, 첫 학기는 모든 환경들이 여러분한테 생소할 거예요. 낯선 부분이 되게 많죠. 어, 온라인이라는 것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처음이신 분도 대부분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공부 이외에 어, 다른 일들, 바쁜 일들, 뭐 직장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을 병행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연 내가 어, 하루 동안 혹은 일주일 동안 얼마만큼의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할 수 있을지 이것도 사실은 잘 가늠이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한 학기 동안 여러분이 과연 얼마만큼 시간을 만들어서 공부할 수 있는지 이것도 한번 경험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 환경이라는 것도 경험을 해보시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어, 가능하면 당, 다섯 과목 이내에 신청해달라는 당부예요. 그래서 전공 다섯 과목, 교양 두 과목 정도, 이 정도면 크게 무리 없이 여러분이 어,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나는 열심히 해서 빨리 졸업하고 싶은데 다섯 과목만 신청하면 졸업이 좀 늦어지는 거 아닐까? 라고 우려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어, 여러분이 계절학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겨울 계절학기, 여름 계절학기 이렇게 계절학기가 두 번 있거든요. 그 사이에 그 계절학기 동안 여러분이 듣지 못했던 그런 부족한 학점을 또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걸 활용을 하면 여러분이 공부하시는데, 졸업하시는데 큰 어, 지장이 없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수강 신청을 다 하셨으면 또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만의 시간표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시간표가 무슨 말이지? 라고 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우리 학교 강의는 매주 월요일 정오 열두 시에 오픈이 돼요. 여러분이 다섯 과목을 신청했다면 어, 그 주에 해당되는 다섯 개의 강의가 월요일 열두 시에는 다 오픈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어, 다섯 과목을 한 주 동안 여러분이 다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어, 어느 날은 바쁘고 어떤 날은 약속 있고 어떤 날은 피곤하고 해서 그 주에 공부를 다 못했다고 한다면 그 다음 주에, 어, 새로 올라오는 다섯 주차의 강의 플러스 이전에 미뤄뒀던 강의 하면 한 주에 열 개를 강의를 들어야 되는 그런, 어, 불상사가 발생하겠죠. 이렇게 조금만 미뤄져도 걷잡을 수 없이 여러분이 공부해야 되는 상황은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뤄지지 않기 위해서, 어, 요일별로 여러분이 시간표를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월요일은 A라는 과목을 공부하고 화요일은 보통 일이 있어서 늦게 끝나니까 그냥 건너뛰고, 그럼 수요일은 B 과목, 어, 목요일은 C 과목, 이런 식으로 오프라인처럼 여러분만의 시간표를 만들어 둬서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시간은 꼭 공부를, 그 과목을 공부한다는 그런 계획을 세우면, 어, 첫 학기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여러분이 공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온라인 대학 생활이 처음이신 분은 어, 실기 과목은 대체 어떻게 강의가 진행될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론 과목은 오프라인 대학이랑 거의 비슷하게 진행되리라고 짐작을 하는데 실기 과목은 어떻게 공부를 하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어, 실기 과목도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이랑 거의 동일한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요즘 오프라인 대학에서는 그 칠판에 글씨를 써서 가리키는 것보다는 빔 프로젝트를 써서 어, 그 파워포인트와 같은 그런 멀티미디어 툴을 써서 수업을 진행하죠. 그것처럼, 어, 온라인, 우리 온라인 대학에서도 그 빔 프로젝트를 써서 그 화면을 띄우듯이 컴퓨터 화면을 캡처를 하는 거예요. 컴퓨터 화면을 캡처한 그 화면에 교수의 설명을 덧붙인 그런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제공을 해드려요. 그럼 여러분은 그 동영상을 보면서 아, 이거는 예를 들어 프로그램을 배우는 수업이라면 아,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쓰는구나 라고, 어, 여러분이 공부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 컴퓨터에서 직접 실습을 해서 그 결과물은 리포트실에 제출하게 됩니다.
거의 오프라인 대학하고 비슷한 그런 그 진행 방법이죠. 근데 어, 수업하는 건 이거는 이론 과목도 그렇고요, 실기 과목도 그렇고 동일한 부분인데 수업이 되는 부분은 오프라인보다 훨씬 큰 장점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서 여러분이 공부하실 수가 있어요. 오프라인 대학 같은 경우는 설명을 하고 한 번 설명하고 그냥 끝이잖아요. 근데 이건 동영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계속 반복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고 혹은 여러분이 직접 실습을 해보고 하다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질문 답변란에 언제든 여러분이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십사 시간 이내에 어, 교수, 여러분 과목의 교수님들이 어, 여러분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어, 질문을 하는데 각, 어, 이런 분들 있거든요. 내가 이런 질문을 해도 되나? 너무 기본적인 기초적인 질문은 아닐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도 있고요. 어, 이거는 내 개인적인 질문인데 이런 질문을 이렇게 질문 답변 모든 학생들이 볼 수 있는 공간에 질문을 해도 될까라고 좀 꺼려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일 대일 학습 상담 코너가 있을 거예요. 여기에 하시면 어, 다른 같이 수강하는 다른 학생들은 못 보고 교수만 볼 수 있는 그런 어, 공간이거든요. 여기에 질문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수강 신청을 하게 되면요. 수강 그 신청 과목에 강의 계획이 있을 거예요. 강의실에 들어가면 강의 계획이 있을 텐데 이 강의 계획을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강의 계획을 보면 수업 개요, 뭐 유의사항, 평가 기준, 주차별 수업 계획 이런 그 정보들이 떠요. 이 중에서 여러분이 눈여겨봐 주실 부분은 평가 기준이에요. 과목마다 평가 기준이 다르거든요. 기말 몇 퍼센트, 어, 중간고사 몇 퍼센트, 리포트 이런 그 평가하는 항목들이 다 리스트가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평가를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 어, 어떤 과목에 따라서는 질문하는 사항을 평가 기준에 넣기도 해요. 그리고 어떤 과목은 어, 퀴즈를 평가 기준에 넣기도 하거든요. 그 평가 기준을 보면서 어떤 부분을 주력해야 되는지 과목마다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이런 그 세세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좀 큰, 큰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입학하셨을 때는 다 굉장히 의욕적이고 그리고 목표들도 분명할 거예요. 나는 어, 여기 졸업을 해서 대학원을 진학하겠다. 아니면 어, 내가 원하는 그런 회사에 어, 도전을 하겠다, 취업을 하겠다, 이런 목표들을 갖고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그리고 또 여러분 일하면서 공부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바쁜 일을 다 처리하면서 생활을 하다 보면 큰 줄기의 목표들은 금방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어느새 사 년이 훌쩍 지나가고 내가 입학했을 때 생각했던 목표가 뭐였지? 이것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의 그 어떤 이정표, 여러분의 목표가 흐트러지기 전에 전체적인 졸업할 때까지의 전체적인 목표와 학년별 세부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우시면 돼요. 일 년 후에 아니고요. 지금 입학한 당시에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목표와 학년별 세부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차분히 여러분이 계획을 세우셔서 어, 대학 생활을 하시고 사 학년이 되시면 어, 졸업 세미나라는 그런 과목을 여러분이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졸업 세미나는 창의공학부, 우리가 속한 그 학부 학생들에게는 필수인 과목이거든요. 졸업하기 위해서 꼭 여러분이 들어야 되는 과목이고요. 어, 여기에서 졸업 논문, 작품, 자격증 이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완성을 하시면 돼요. 논문을 쓰셔도 괜찮고요. 여러분 우리 과에는 졸업 작품으로 하시는 경우도 많아요. 졸업 작품을 해서 어, 그걸로 이 과목을 패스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을 획득하셔도 가능합니다. 여기서의 자격증은 어, 입학하기 이전에 획득한 자격증은 안 되고요. 반드시 재학 중에 취득한 자격증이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리스트는 학교 사이트에 보면 그 어떤 자격증을 여러분이 획득하면 되는지 학부에서 인정한 그런 자격증 리스트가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어, 학생지원센터에 보면 여기에 자격증 수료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서 보면 창의공학부 중에서 디자인공학과 선택을 하시면 디자인공학과에서 그 권장하는 자격증 리스트가 나와요. 그 중에 자격증을 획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자격증 외에도 졸업작품 하셔도 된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작품을 하시면 여러분 포트폴리오에도 그 작품을 넣을 수 있으니까 또 다른 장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 여러분 학교 생활을 시작하실 때 그리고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어, 당부 그리고 도움 말씀을 설명을 드렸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한 가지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이 공부를 하다 보면 주변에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방 안에 책상에 컴퓨터 놓고 주변을 둘러보면 아무도 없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혼자 공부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근데 혼자 공부하다 보면 지칠 때가 많죠. 조금 피, 피곤하면 아, 나는 좀만 쉬었다가 해야지, 혹은 아, 오늘은 좀 그냥 건너뛰어야지 라고 점점 게을러지고 하기 싫어지고 의욕도 점점 없어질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도 점점 어, 옅어지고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 주변엔 아무도 없는 게 아니라 항상 늘 여러분 곁에는 누군가가 있어요. 여러분이 강의를 듣기 위해서 학교에 들어오는 순간 그 이미 그 공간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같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아무리 깜깜한 밤이어도 어, 거기에 몇십 명은 꼭 그 시간에 공부하는 사람이 동시에 있, 있게 되고요. 그런 같이 공부하는 사람 이외에도 어, 가르치는 교수들도 항상 여러분한테 있거든요. 여러분 옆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질문하시면 거기에 대한 답도 빨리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도움이 필요한 부분은 언제든 도와줄 준비가 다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 혼자 공부한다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항상 우리가, 우리 학과가, 우리 학교 사람들이 함께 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내가 좀 의욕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옆에 아니면 옆 사람, 같이 수업 듣는 사람, 어, 학과 사람 아니면 교수들에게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시 의욕이 어, 아주 샘솟 수 있게 용기를 북돋아 드릴게요. 그래서 그 주변 환경, 주변 사람들을 꼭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대학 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이런 그 온라인 컴퓨터상의 대학 생활 이외에도 실제로 오프라인으로 대학 생활도 많이 이루어져요. 저희는 어, 그 학기마다 종강 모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엠티도 가고요. 여러 가지 동아리 활동도 있어요. 그런 활동도 참가하시면 훨씬 더 즐거운 대학 생활을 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 그리고 편입학을 축하드립니다.